맛있게, 간편하게, 달콤하게 즐긴다. 국민 간식 산사의 설마. 전자레인지 에어프라이기에 돌리기만 하면 바로 구운 군고구마 그대로. 쿨해서 맛있고 핫해서 더 맛있는 설마. 식이섬유가 풍부해 맛과 영양 가득한 꿀고구마 설마. 사계절 언제 어디서나 군고구마를 즐긴다. 맛있는 시간, 건강 디저트 산사의 설마.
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광우 스님이라고 합니다. 그 우리 중생들은 항상 행복을 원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 불행에서 벗어나서 행복을 원하는데, 우리 중생들이 원하는 행복이라는 게 굉장히 감각적인 욕망에 많이 빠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 뭐 돈, 뭐 권력, 명예, 뭐 사랑, 이런 어떤 감각적 욕망으로 가득한 게 흔히 중생들이 생각하는 욕망이죠. 근데 부처님께서는 이러한 감각적인 욕망은 영원한 행복이 될 수 없다고 항상 말씀하십니다. 뭐 돈이 있으면 좋죠. 실제로 돈이 많으면 좋지만 돈이 영원하지가 않아요. 또 재밌는 게 돈이 많은 사람들도 자기들 나름대로 다 힘들고 괴롭고 답답하다는 이야기를 자주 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도 돈 많아, 많고서 그런 <laughs> 얘기하면 우리도 차라리 좋을 텐데, 하여튼 돈 많은 사람들도 힘들다는 얘기하고, 권력도 명예도 그것도 영원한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사랑 사랑하지만 사실 사랑도 영원하다 영원하지 않다. 예. 제 주변에 보면 이혼하신 분들이 많아요. 아니, 뭐 저는 이혼을 나쁘게 보지 않아요. 예, 뭐 이 년 따라 만났다가 이 년 따라 헤어지는 건데. 근데 이제 이혼이 나쁜 건 아니지만 제가 이렇게 물어봐요. 연애 결혼하셨냐, 중매 결혼하셨니까 또 연애 결혼하셨다는 분들한테 연애 결혼할 때 얼마나 서로 사랑하셨냐 했더니 자기 온몸을 바쳐도 아깝지 않을 정도로 사랑을 했대요. 근데 뭐 하더라? <laughs> 이혼하더라. 그러니까 사랑도 영원하다, 영원하지 않다. 영원하지 않다. 물론 금슬 좋은 분들이 계세요. 예, 뭐 또 오손도손 평생 금슬 좋은 분들도 계시지만 또 상당히 많은 숫자의 사람들이 어, 젊었을 때 불같은 사랑을 해도 그게 또 영원한 것 같지만도 않더라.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우리가 추구하는 감각적 욕망이라는 것은 영원한 행복이다, 아니다. 아니라고 했습니다. 태어나고 죽고 또 태어나고 죽고 태어나고 죽는 우리의 수레바퀴와 같은 삶을 윤회라고 합니다.
이 윤회에서 펼쳐진 우리의 삶과 죽음이라는 것은 영원하다, 영원하지 않다. 영원하지 않다. 끊임없이 자기 마음이 만든 꿈과 같고 환상과 같은 이 세상에서 자신의 본래 마음과 진리와 깨달음을 놓아버린 채 감각적 욕망에 의해서 태어나고 죽는 윤회의 삶을 살고 있는 중생의 모습은 허망하다라고 부처님께서는 항상 말씀을 하셨죠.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가장 위대한 행복, 영원한 행복, 최고의 행복은 무엇이냐? 바로 번뇌와 욕망이 소멸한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무엇과 무엇이 소멸한 것이다? 번뇌와 욕망이 소멸한 것. 번뇌와 욕망이 다 사라진 그 경지를 열반이라고 합니다. 무엇이라고 한다? 열반. 예, 모든 번뇌와 모든 욕망이 사라져서 항상 고요하고 평온하고 행복한 그 경지가 바로 열반이고, 이러한 열반의 경지를 체득하면 우리 중생들은 더 이상 태어나고 죽고 태어나고 죽는 윤회의 삶에 더 이상 헤매이지 않는다고 불교에서는 누누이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모든 번뇌와 욕망이 사라진 열반을 얻으신 거룩한 성자를 우리는 아라한이라고 부릅니다. 뭐라고 한다? 아라한. 그래서 이 아라한, 우리가 법당에 가면 나한전이라고 있어요. 보신 적 있나요? 예, 뭐 잘 모르나 본데요. <laughs> 저거 대답조차 안 하네요. 뭐 대웅전도 있고 지장전도 있고 관음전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나한전이라고 있어요. 나한전이 번뇌와 욕망이 사라지신 거룩한 성자 아라한을 모시고 있는 것이 나한전입니다. 그래서 번뇌와 욕망이 사라진 거룩한 성자를 아라한이라고 하고, 그리고 아라한이 얻은 번뇌와 욕망이 완전히 사라진 그 경지를 열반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아라한이 되기 위해서 사 단계가 있대요. 몇 단계? 사 단계. 예, 그래서 소나무에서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일 단계가 수다원입니다. 수다원. 이 단계가 사다함. 사다함. 삼 단계가 아나함. 아나함. 그 다음에 예, 사 단계 마지막 모든 번뇌와 욕망이 사라진 경지가 아라한입니다. 그래서 수다원, 사다함, 아나함, 아라한이 이렇게 사 단계가 있는데요. 일 단계 수다원만 얻어도 일곱, 일곱 생 안에, 몇 생 안에? 예, 태어나고 죽고 태어나고 죽는 일곱 생 안에 아라한이 되는 게 보장받는답니다.
그러니까 저희 불교에서는 수다원을 아라한 하이패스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아, 수다원만 되면 아라한까지 칠 생 안에, 몇 생 안에? 예, 칠 생 안에 아라한이 되는 게 보장받은 거예요. 그래서 수다원을 얻는 것만도 엄청나게 고귀하고 엄청나게 거룩한 길이다라고 경전에서 끊임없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생들 수준 따라 달라요. 어떤 중생은 부처님 법문 듣자마자 혹은 수행을 하자마자 바로 아라한이 되시는 분도 있고요. 그리고 어떤 분은 수다원만 얻어서 수다원에서 차례차례 아라한으로 올라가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거는 전생에 얼마나 공덕을 지었냐, 전생에 얼마나 수행을 했느냐에 따라서 이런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음, 오늘의 이야기를 들으실 때 요 열반, 그 다음에 아라한, 그리고 아라한이 되는 일 단계, 수다원, 요걸 좀 기억을 해두셔야 제가 앞으로 들려드릴 재미난 이야기가 좀 이해가 되실 겁니다. 알겠죠? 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짚어볼까요? 모든 번뇌와 욕망이 사라지신 거룩한 성자를 뭐라고 부른다고 했죠? 아라한. 아라한이 되려면 몇 단계를 거쳐야 된다? 사 단계. 일 단계가 뭐다? 수다원. 어우, 똑똑하네요. 예, 오, 오늘 물 좋아요. <laughs> 예. 자, 그리고 모든 번뇌와 욕망이 사라진 그 경지를 뭐라고 한다? 예, 열반이라고 합니다. 자, 지금 우리 불교의 지금 이 시대를 말법 시대라고 합니다. 무슨 시대? 말법 시대는 부처님의 법이 쇠퇴하는 시대예요. 부처님의 법이 활활 살아있는 시대가 정법 시대예요. 부처님의 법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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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이 약화되는 게 상법 시대예요. 상법 시대. 그리고 부처님의 법이 땅바닥에 떨어지기 시작하는 시대를 무슨 시대? 말법 시대라고 해요. 그래서 경전에 입각하면 지금이 말법 시대래요. 그래서 지금은 열심히 수행을 해도 효과가 더디게 나타나요. 예전에는 조금만 참선하고 조금만 염불해도 도인들이 많이 나오셨거든요. 지금은 아무리 수행을 해도 요 자신의 번뇌를 이기기가 너무 힘들어요. 근데 이런 내용들이 사실 경전에 다 나와요. 말법 시대가 되면 중생들의 업이 너무나 두꺼워서 또 시대가 너무나 혼탁해서 아무리 수행을 열심히 해도 수행의 효과가 더디다, 깨달음을 얻기가 힘들다라는 내용이 경전을 보다 보면 나옵니다. 근데 옛날 이천육백 년 전, 부처님이 살아계시던 이천육백 년 전 시대는 무슨 시대일까요? 정법 시대겠죠. 그러니까 수행을 안 하고 부처님 법문 듣다가도 깨달음을 얻는 분들이 되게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 입장에서 보면 좀 억울하죠. 예? 그때는 그냥 부처님 법문 듣고 그 자리에서 막 깨달음을 얻고 막 아라한이 되고 막 수다원이 되는 그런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수행을 열심히 해서 수다원이 되며, 되고 수행을 열심히 해서 아라한이 되었다면 좀 덜 억울할 텐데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부처님 법문 듣고 그 자리에서 수다원이 되거나 그 자리에서 아라한이 되는 이야기가 경전에 자주 나옵니다. 그래서 좀 짜증나는데 <laughs> 뭐 할 수 없죠. 말법시대에 태어난 것 자체가 우리 업보니까. 부처님 당시에 있었던 일입니다. 이천육백 년 전 부처님 당시에 어떤 남, 남녀가 서로 이제 결혼을 하게 됩니다. 결혼을 하면서 신부 쪽의 부모님이 결혼식 날 부처님을 초청합니다. 부처님을 초빙을 하는데 그, 그 당시에는 인도에서는 아주 좋은 일이 있거나 축복받을 때 거룩한 성자를 모시는 것, 축제에 모시는 걸 굉장히 큰 영광으로 알았답니다. 그래서 이제 신부 쪽의 부모님들께서 부처님을 이제 그 결혼식에 초청을 했고, 부처님께서 어, 수많은 비구 스님들과 함께 그 결혼식에 참석을 하십니다. 그 결혼식에 이렇게 참석을 하셔서 이제 신랑과 신부가 옆에서 부처님과 스님들한테 이제 시중을 들었대요. 이제 공양시중, 밥도 떠드리고 물도 떠드리고 필요한 게 있으면 뭐 우유도 갖다 드리고 음료수도 갖다 드리고. 그러니까 우리 정, 지금 정서로 보면 이해가 안 되는 거죠. 결혼식 날에 스님을 초빙해 놓고 신랑 신부가 서빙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정서에는 좀 안 맞죠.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우리가 불심이 약해서 그래요. 그 당시에는 이제 신랑 신부가 거룩한 부처님과 스님들이 오셨으니까 옆에서 지극정성 시봉을 하고 있는데 이제 신랑이 한창 이제 뜨거울 때잖아요. 예? 그리고 이제 결혼했는데 결혼하면 이제 밤에 뭐해요? 뭐, 뭐 알아서 뭐 하겠죠? <laughs> 그러니까 신랑은 막 속이 타는 거예요. 그래서 스님들 이렇게 시중하다가 자꾸 신부를 홀깃홀깃 쳐다보는 거예요. 우리 색시 이렇게 해서 우리 색시하고 보면서 계속 이제 색시를 보면서 이제 스님들한테 이제 밥 시중하는 걸 자꾸 깜빡깜빡 놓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속으로 막 욕망이 막 들끓는 거예요. 욕정이라고 하죠. 욕정. 욕정이 들끓으면서 부처님하고 스님들이 있는 데서 속으로 음, 우리 색시 껴안고 싶다 막 이런 생각을 일으키는 거예요. 제가 만든 말이 아니라 책에 나와요. 신부를 껴안고 싶어 했다. 그런 마음을 일으켰다. 그 순간 부처님이 그걸 다 꿰뚫어 보시는 거예요. 이놈의 자스. <laughs> 부처님하고 스님들이 왔는데 밥 시중에도 모자를 파네. 몰래 신부 홀기홀기 쳐다보면서 뭐 하고 싶다? 껴안고 싶다 하니까 그때 부처님께서 신랑의 신부의 얼굴이 안 보이도록 눈을 멀게 합니다. 신통력으로. 아이, 끝까지 들어봐요. <laughs> 예. 왜 이렇게 오버를 해. <laughs> 예. 신랑의 눈을 멀어버려요. 그러니까 순간 신랑의 눈에 신부가 더 이상 보이질 않는 거예요. 깜짝 놀래가지고 그때 부처님을 딱 쳐다봅니다. 그 세상이 다 칠흑 같고 오로지 누구만 보이시더라? 부처님만 보이는 거예요. 그때 부처님께서 신랑에게 법문을 하십니다. 이 욕망의 허망, 허망함에 대해서, 이 욕정의 허무함에 대해서 다 법문을 하신 뒤에 신랑의 마음이 고요히 가라앉음을 보시고 다시 신랑의 그 어두워진 눈을 신통력으로 다시 풀어줍니다. 그 이제 원래 시각이 다시 돌아왔어요. 그때 신랑이 부끄러움을 느끼면서 부처님한테 삼배를 올립니다. 그때 부처님께서 아주 유명한 게송을 신랑과 신부에게 가르침을 전하십니다. 욕망보다 더 큰 불길이 없고 미움보다 더 큰 허물이 없다. 모든 번뇌와 욕망이 사라진 열반이야말로 가장 최고의 행복이다 라는 법문을 딱 해주시는 순간 그 자리에서 신랑과 신부가 수다원과를 얻었다고 합니다. 아라한 하이패스를. 자, 욕망보다 더 큰 불길이 없고, 우리 내면에는 끊임없이 막 불이 활활 타오르고 있대요. 여러분도 혹시 불 만져본 적 있어요? 아, 다행이네요. <laughs> 예. 불 만지면 돼요, 안 돼요? 불을 만지면 어떻게 되죠? 뒤져. 불을 만지면 뒤어요. 뒤면 너무 아파요. 그래서 너무나 너무나 힘들고 괴로울 때 우리가 어, 와, 뒤질 것 같아 이런 표현 쓰잖아요. 불을 딘 것 같이 힘들고 괴롭다는 뜻이에요. 뭐가 아예요. <laughs> 예, 그래요? 그런데 손으로 불을 만진 거는 사람들이 다들 두려워하는데 활활 타오르는 불보다 더 큰 불길이 우리 내면 안에 있대요. 그게 바로 무엇이다? 욕망이라는 거예요. 욕망 때문에 우리는 스스로 불태우고 있으면서도 그걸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노름이라는 욕망에 빠져버리면 나와 내 모든 걸 다 불태워버리잖아요. 알코올이라는 욕망에 빠져서 알코올 중독이 돼버리면 나와 주위의 모든 것을 다 불태워버리잖아요. 돈, 권력, 명예에 눈이 멀어가지고 돈과 권력과 명예라는 불길에 스스로 타버리면 결국 후회만이 남잖아요. 중생들은 욕망이라는 큰 불길을 안고 있으면서도 그것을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내 안에 욕망이라는 큰 불길을 안고서 내 내면에서 끊임없는 불이 활활 타오르고 있는데도 중생들이여 어찌하여 그 불을 보지 못하는가 라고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 내면의 번뇌와 욕망이라는 모든 불길, 탐욕과 성냄과 어리석음이라는 이 불이 완전히 소멸했을 때 우리는 그것을 뭐라고 부른다? 열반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열반을 산스크리트어로 니르바나라고 해요. 뭐라고 한다? 니르바나. 니르바나의 뜻이 불이 꺼지다라는 뜻이래요. 뭐가 꺼지다? 네. 불이 꺼지다라는 니르바나를 중국에서 열반이라고 발음을 했고, 이 열반이 바로 우리 내면의 탐욕과 성냄과 어리석음이라는 번뇌와 욕망의 불을 끄라는 그런 부처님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제가 한 가지 짜증이 나더라고요. 짜증의 불길이 오르더라고요. 왜냐? 아니, 신랑이 법문 듣자마자 신랑하고 신부가 그 자리에서 수다원을 얻었잖아요. 네. 지들이 뭘 했다고? 예? 아, 부처님 시중 들다가 신부 쳐다보면서 어, 껴안고 싶다 하고 있을 때 부처님한테 법문 듣고 그 자리에서 수다원을 얻었잖아요. 네. 짜증 나요, 안 나요? 나요. 별로 안 나는 것 같은데? <laughs> 나만 나나? 전생에 닦은 게 있어서 그렇대요. 그냥 우연으로 그런 게 아니라 전생에 닦아놓은 공덕의 힘에 의해서 이번 생에 부처님의 법문을 듣자마자 그 자리에서 깨달음을 얻을 수가 있었다. 이번 생에 아무런 수행을 하지 않았는데도 부처님 법문을 듣자마자 깨달음을 얻었다는 것 자체가 전생에 무엇을 많이 했다? 수행을 많이 했다. 공덕을 많이 지었다라는 의미가 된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불자분들에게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내가 염불을 하고, 지금 내가 수행을 하고, 지금 내가 공덕을 쌓아나가는 이 과정들이 당장은 의미가 없는 것처럼 보이고, 당장은 효과가 없는 것처럼 보이고, 당장은 뭐 아무런 아무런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 것처럼 보인다 하더라도 내가 이번 생에 지어놓은 수행과 선업과 공덕의 힘은 허공으로 사라진다? 아니다. 항상 내가 지은 모든 업은 선업이든 악업이든 반드시 누가 받는다? 이번 생이 아니면 다음 생이라도, 다음 생이 아니라면 다다음 생이라도 그 공덕은, 그 수행은 당장은 미미한 것 같더라도 언젠가 그 모든 공덕과 수행의 힘은 반드시 내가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제가 항상 누누이 들려드립니다. 즉, 그 신랑이 부처님과 스님들을 모셔다 놓고 이렇게 공양 시중을 올리면서 음탕한 마음을 일으키면서 아우, 우리 신부 빨리 내가 껴안고 싶다라는 마음을 일으켰음에도 불구하고 부처님께서 그걸 다 꿰뚫어 보시고 부처님의 법문 한마디에 그 자리에서 아라한 하이패스, 수다원과를 그 자리에서 딱 얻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그 신랑과 신부가 이미 언제 많이 닦았다? 전생에서부터 닦았다라는 겁니다. 즉 우리 불자님들도 지금 이번 생에, 지금 이 순간에 열심히 닦아 나오면 이번 생에 깨달음을 얻을 수도 있을 것이고, 혹 이번 생에 깨달음을 얻지 못했다 하더라도 다음 생, 다다음 생 내가 지어놓은 공덕만큼 누가 가져간다? 내가 가져가게 된다라는 이 삼세인과, 과거, 현재, 미래 삼세인과 업보의 가르침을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알겠죠? 네. 그래서 이와 같이 부처님의 법문을 들으면서 신랑과 신부는 그 자리에서 수다원과를 얻었다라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